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토요일 여덟 시 반입니다. 아, 어제 아래 이틀 낮 기온이 엄청 높았습니다. 완전히 여-, 여름 날씨였고요. <laughs> 진짜 더웠고, 오늘 또 아침 한 칠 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낮 기온이 이십사 도, 이십육 도까지 올라갑니다. 내일은 비 소식이 있고요. 제가 여기 지금 앞에 하우스 밖입니다. 이렇게 앞에서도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고 뒤에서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지름이 큰 분에, 엄청나게 큰 분에 제가 홍옥을 심었습니다. 이렇게 홍옥이 한 열다섯 포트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화분 크기가 대충 이렇게 가늠이 되죠. 여기는 뭐 조금 공간이 남아 가지고 어린 까라솔도 심어 봤고요. 얘들은 금방금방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크면은 뽑을 생각입니다. 이렇게 지금, 아, 홍옥 빨갛게 키우고 싶어서 갑자기 홍옥, 뭐 오로라 이런 알갱이들한테 빠졌습니다. 아, 요 화분을 제가 판매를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어, 싣고 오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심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깨져 가지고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아직 이곳은 그늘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늘이 이렇게 지고 있죠. 그늘입니다. 어제 또, 어, 다육이도 좀 더 가져왔고요. 네, 지나가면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라디칸스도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리는 라디칸스가 있고요. 이렇게 짧게 이렇게 몽땅하게 이렇게 올리는 라디칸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라디칸스도 이렇게 꽃을 피웠고요. 네. 아, 모레, 내일 말고 모레 영하 일 도 정도 나오는데 제 마지막, 어, 봄을 시샘하는 추위일 것 같아요. 마지막 추위일 것 같은데, 제가 얘를 옮기려다가 얘 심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아, 그대로 풀분해서 이렇게 자라게 하고, 어, 홍옥을 심었습니다. 저기, 아, 얘들이 지금 꽃대 굉장히 많이 올렸죠. 아, 요 며칠 전 보다가 이렇게, 어, 꽃을, 꽃대를 많이 올렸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에도 제가 또 뭐, 어, 여기, 음, 펌킨이, 아, 두 개가 너무 크게 자라가지고 제가 분리를 해줬습니다. 일단 작은 아이 심었는데 펌킨 군생이고요. 이렇게 어제 분갈이도 조금 많이 하고, 미세먼지가 있었는지 목도 칼칼하고요. 어제는 바람도 그렇게 많이 불지 않았거든요. 어, 더웠습니다. 오늘 또 더, 더울 것 같고, 네, 아침부터 문을 활짝 열어주고 있네요.
아, 이렇게 지금 아메치스 정말 예뻐지고 있죠? 정말 예뻐지고 있는 아메치스. 요거는 만원입니다. 큽니다. 얼굴이 이렇게 화면보다가 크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아, 문스톤. 문스톤은 이만 사천 원. 아, 너무 예쁜데요. 색감이 아메치스랑은 또 다르죠. 이렇게 아메치스가 분홍분홍 하다면은 얘들은 약간 회색빛, 어, 시멘트 색깔 <laughs> 좀 시멘트색. 네, 문스톤입니다. 자연이고요. 이렇게 동글동글 예쁜 문스톤. 아유, 작은 까라솔도 이렇게 지금 아우 햇살을 받고 예쁘게 어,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까라솔이 가격 싸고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 저기 녹귀란도 지금 꽃대를 목은, 어, 녹귀란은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고요. 제가 대품 분갈이한, 어, 덴트라잼 이렇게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목둥이들이 확실히, 어, 물듦이 빠르죠. 아, 얘 이름 루비 퍼피. 아, 제가, 어, 하우스 옮기기 전에 팔다가 가지고 온 건데 제가 얘가 귀해서 이렇게 잘 안 보여드렸습니다. 예쁠 때까지. 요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목대에서도 지금 막 자구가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루비 퍼피는 현재 네 포트밖에 없고요. 루비 퍼피입니다. 목대에서 자구도 나오고, 어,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어, 정말 예쁩니다. 제가, 음, 못난 루비 퍼피 하나 심어둔 아이도 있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큰이 글램핑크 사만 원입니다. 여기 이쪽에 제가 키우고 있는 루비 퍼피, 이쪽에도 홍옥 많이 자랐죠. 제가 정말 여기 잎장이 몇 개 없는 아이를 심었는데 이렇게 지금 알갱이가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묶어 놓으니까 목대도 이렇게 목질화가 됐고요. 이렇게 지금, 음, 목대 끝에서 지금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레드벨이고요. 여기 공간이 남아서 같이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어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루비 퍼피, 와, 굉장히 못난이 심었는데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이렇게 예뻐졌고, 어, 그 페리도트랑 닮았는데 색감이 완전히 다르죠. 바깥 잎장이 살구빛에다가 끝이 또 빨간색으로 이렇게 점을 찍어주고요. 루비 퍼피.
원종 복랑입니다. 뿌리가 이제 활착이 아직까지 이렇게 조금 많이 쪽을 하죠. 내일 비가 온다니까 비를 한번 착 맞추려고 합니다. 이거는 일반 복랑. 지금 뭐 봄이라서 예쁘지 않는 다육이가 없고요. 어, 지금 뭐 정말 분갈이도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 어, 분갈이 하고 이렇게 뿌리가 없는 아이들은 너무 그 강한 햇빛은 좋지 않습니다. 화분이 뜨거우면은 그 뿌리 내리는데 조금, 어, 좀 그 안 되거든요. <laughs> 네, 여기 아, 멘도사도 있습니다. 멘도사 사천 원. 네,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 모건뷰티 군생은 만 이천 원이고요. 외두는 육천 원입니다. 네, 꽃송이가 크죠? 뭐 작은 송이도 있고요. 네. 어, 저게 터치미 팔천 원. 아, 터치미가 예뻐졌습니다. 갑자기 많이 나가더라고요. 터치미 팔천 원. 어, 양진이 이렇게 좋습니다. 양진이 이렇게 지금, 어, 좋은 아이 만 원입니다. 이렇게 만 원. 양진철화, 여기 양진철화도 이렇게 있네요. 생얼에 잘 엮어, 잘 엮여진 양진철화도 가격이 같습니다. 아, 목소리가 <laughs> 지금, 아, 이쪽에, 이쪽에 라피네도 보이고요. 아, 아마빌레는 너무너무 좋은데 요거 지금 분작업을 하자니, 아, 이렇게 지금 이두 얼굴도 크고 완전히 넘치죠. 이렇게 아마빌레가 만 원입니다. 매직잼 골드도 이렇게 자리를 옮겨 봤는데 팔천 원이고요. 아모르 파티 팔천 원입니다. 이제 바깥 입장 쪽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아모르 파티 팔천 원. 아, 얘가 굉장히 묵은둥이, 알이 꼭꼭 배긴 묵은둥이 찰스톤, 어, 정말 예쁩니다. 지금 뭐 속이 분이 작아서 뿌리는 가득할 것 같은데요. 꽉 찼습니다. 이렇게 손톱도 예쁘고 찰스톤 만 이천 원입니다. 찰스톤 만 이천 원. 엑시타조 굳은 아이입니다. 만 오천 원. 이렇게 색감이 덜 든 아이도 있고요. 네, 안젤라 만 원입니다. 음, 얘는 아프네요. 어딘가 아픈 것 같고, 어, 옥연이 판매가 너무 잘 돼서 또 가지고 왔는데, 아, 미리 <laughs> 가지고 가신 분한테는 뭐 좀 죄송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다시 가지고 갔더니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이렇게 밥이 많고 뿌리도 좋고요. 네, 옥연이 만 오천 원입니다. 굉장히, 어, 목대 줄기가 멋진 아이더라고요. 멋진 아이입니다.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아, 밥도 정말 많죠.
이렇게 옥연을 굉장히 잘 키우는 농장에서 끝에 꽃대도 문 것 같아요. 이렇게 옥연이 만 오천 원, 미니벨금이 육천 원입니다. 일반 미니벨은 만 삼천 원. 이렇게 미니벨, 미니벨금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나죠. 다음에는 이쪽은 지나가고요. 이쪽에 음, 바디핑크, 네, 뭐 삼 두 사 두 이렇게 됩니다. 육천 원. 이렇게 딥레드도 두 개가 있네요. 팔천 원. 어제 저면을 했더니 이렇게 생글생글 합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군생 굉장히 입장이 예쁘거든요. 팔천 원. 이렇게 사두도 있고요. 이렇게 웨스트 레인보우 군생입니다. 쪽으로 네, 홍등이 좀 많이 자랐죠? 만원이고요. 샤포테 칠천 원. 이렇게 연지곤지도 있습니다. 연지곤지 만원. 여기 음, 원종이 팔천 원. 아, 이렇게 정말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팔천 원. 이쪽에 원종이는 만원입니다. 이쪽에 원종이는 만원. 지금 집시가 입장이 흐늘흐늘 했었는데 지금 좀 단단해졌거든요. 집시가 단단해졌습니다. 조금 얼굴이 큰 집시고요. 삼 두 정도 되고요. 삼, 사 두 정도 되는데 팔천 원입니다. 네. 몬노철화도 지금 잘 자라주고 있고요. 만원입니다. 몬노철화 만원. 수연이도 팔천 원. 홍포도도 팔천 원입니다. 제가 원종 복랑금을 좋아해가지고 판매도 인기도 있고요. 이렇게 많이 갖다 놨습니다. 많이 있고요. 이렇게 원종 복랑금 요거 만원짜리고요. 어제 또 신데렐라를 가득 갖고 왔습니다. 어, 이 가격에 이 정도 얼굴 밥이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굉장히 큽니다. 신데렐라 물건도 좋고 만 육천 원이고요. 얘들을 묵으면 정말 명품 다육입니다. 국민이지만. 네, 신데렐라 만 육천 원. 그 덕양갈매기 이렇게 목대가 두 개로 이렇게 뭐 나눠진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이렇게 밥이 많은 덕양갈매기 조금 없는 아이도 있고 그런데 잘 클 것 같고요. 만 원이고요. 조금 정말 갈매기가 어, 날개를 펴고 나는 것 같네요. <laughs> 다육이 이름을 누가 짓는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덕양갈매기 만원.
이렇게 신데렐라도 가져왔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뭐 사과꽃 대품, 네, 소인재 복륜, 이제 뭐 정말 분을 완전히 넘었습니다. 이렇게 분을 완전히 이렇게 넘은 소인재 복륜이 만 팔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 아르제 사천 원짜리도 보이고요. 음, 이쪽으로 아, 아리코리스 네, 육천 원입니다. 정말 예쁘죠? 얘는 정면보다 측면이 정말 예쁩니다. 아리코이리스 이렇게 보시면은 예쁘죠? 작습니다. 작은 포트에 있는데 꽉 찼고요. 뿌리도 좋습니다. 네, 사과꽃 여기 팔천 원. 네, 띠아모도 있고요. 띠아모 팔천 원. 여기 달피나, 달피나, 아, 달피나가 조금, 어, 좀 성장이 늦네. 제가 분작업하고, 어, 한번 탄력을 받으면 분을 꽉 채울 것 같네요. 달피나 외두도 있고 군생도 있습니다. 매직 크라운 육천 원이고요. 러블리 외두 이렇게 삼천 원. 블루 드래곤이죠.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퍼플 라이트 네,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레드베리 삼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쪽에 웨스트 레인보우 생얼 얼큰이고요. 얼굴이 작지 않고 꽉 찼죠? 사각풀분에 오천 원입니다. 네, 이쪽에 홍옥 사천 원, 홍옥이 사천 원, 오로라도 사천 원. 이렇게 홍옥 오로라 같이 이렇게 봤거든요. 색감 비교하시라고. 네, 약간 분홍빛을 많이 띠는 게 오로라고요. 홍옥은 여기서 색감이, 이 색감이 완전히 이 색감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지금하고 다르죠? 이렇게 변합니다. 홍옥, 오로라 이렇게 있고, 야곱센이 사천 원 한 몸입니다. 그리고 마디바는 오천 원. 어, 입장수도 많고요. 층수도 있고 얼굴이 큽니다. 그리고 어제 가지고 온 다크 오팔 진짜 완전히 깜둥이네요. <laughs> 이렇게 약간, 어, 진한 퍼플, 어두운 퍼플색에 백분을 이렇게 바르고 있네요. 어, 다크다크한 다크 오팔 만원.
네, 그리고 러우금입니다. 대품이고 이렇게 분이 크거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고, 얘도 정말 가득 심고 싶은 아이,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예쁘, 예쁜 러우. 이렇게. 그리고 여기 에비뉴라고, 네, 이두군생도 있고 외두도 있고, 요거는 골라왔는데 에비뉴 이렇게 물이 드네요. 이렇게 약간 요 중간에 이렇게 선도 있고 피멍이 이렇게 들고요. 잎장 굉장히 단단합니다. 샤포테랑 닮았는데 잎장이 조금 다른 것 같고, 이렇게 줄이 있고요. 이렇게 에비뉴 팔천 원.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이렇게 에비뉴 팔천 원입니다. 아, 그리고 레드벨벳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졌고요. 오천 원입니다. 요 작은 분에 지금 얼굴을 꽉 채우고 있고요. 얘도 하나 보다가는 여러 개 합식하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얘가 보니까 얘 만든 분이 어디서 만든, 얘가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속 입장은 이렇, 이렇고, 아, 좀 궁금하고, 여기서도 또, 또 이렇게 자구가 나오면서 또 분지하더라고요. 굉장히 특이한 이렇게 레드벨벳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펜타드럼 군생입니다. 뭐 사, 오두, 오두 정도 되고요. 사두 되고 오두 되고 만 오천 원입니다. 펜타드럼 이렇게 잎장이 평평하죠. 이렇게 나중에는 다 무너집니다. 펜타드럼이. 펜타드럼 참 오래된 다육입니다. 꽃대가 있었는데 제가 어제 꺾었고요. 이렇게 펜타드럼이 만 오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또 어제 또 창들, 창들도 분갈이 하고요. 아침에 방금 조금 전에 제가 얘를 심었습니다. 익스펙트리아 철화. 약간 준 롱분에 이렇게 갈수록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벌어지는 이런 분에 이렇게 심었거든요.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 예쁘죠? 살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익어가는 이렇게 예쁘죠? 또 심었고요. 여기 굉장히 얘는 이렇게 판이 올라갔잖아요. 얘는 딱 붙었습니다. 안에는 모르겠는데 다글다글 정말 예쁜 익스철화 삼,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큰 분에 심겨진 분채 보내고요. 저게는 어제 제가 프랭크 뭉크 어, 자구도 달고 있고 흙도 궁금하고 해서 어, 이 년 만에 분갈이 했더니 뿌리가 뭐 너무 좋았습니다. 먼디금도 심었고요. 아스티도 심었고요. 굉장히 옥상표 오래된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정말 오래된 이렇게 오래 키우면 정말 다육이들은 멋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심어봤고요. 뒷곁에 한번 가볼까요? 네, 뒤쪽 하우스에 왔습니다. 아, 이거 가지고 올 때보다 지금 엄청나게 물이 예쁘게 들었죠. 완전 생노숙을 하고 있는데 오로라입니다. 사천 원. 이렇게 어, 옥연도 제가 어제 두 개 이렇게 밤을 새워 봤고요. 옥연. 어, 얘가 물이 많이 들었죠. 핑크스팟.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핑크스팟 만 이천 원. 이렇게 뭐 신데렐라도 있고요. 캐비어도 있고 사과꽃도 요 밖에 두니까 지금 뭐 안쪽하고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예쁘게 자구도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엄청 큽니다, 얼굴이. 그래서 사과꽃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월미인도 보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아놀디인데 제가 어, 뿌리가 거의 없다시피 한 아이를 이렇게 다시 분작업을 하고 물을 어제 약간 처음 줘봤거든요. 내일을 비를 맞추면은 가지고 온 지 이십 일이 넘었습니다. 근데 한 달이 다 돼 가는데 이렇게 비를 맞추면은 잎장을 쫙 펼칠 것 같네요. 같은 날 가져왔는데도 얘가 어, 물 반응이 빠르죠. 아놀디가 다 뿌리, 뿌리 생장에 따라서 이렇게 다릅니다. 같은 날 가지고 와도 이렇게 뒤에 초창기 음, 피델리오죠. 피델리오도 제가 자구를 샀는데 이렇게 오래된 농장에서 자구를 샀는데 이렇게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샹그릴라는 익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네, 여기는 킵하는 분 이렇게 다육인데 정말 예뻐지고 있고요. 아, 날씨가 이제 뭐 온도가 높아지니까 쓰러지는 다육이도 한, 한두 개씩 보이고, 어, 제가 일괄적으로 뭐 물을 주다 보니까 아, 물이 많은데 또 먹어서 또 가는 아이도 있고요. 벌써 이렇게 조금 아픈 아이들이 보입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그렇습니다. 분작업을 하고 뿌리가 좋지 않으면은, 아니면은 뿌리도 괜찮은데 물을 주고는 너무 강한 햇빛은 어, 피하는 게 좋, 좋고요. 어, 그러면은 됩니다. <laughs> 이렇게 예쁘게 정말 예쁘게 잘 자라고, 뭐 녹귀란 꽃이 이렇게 확 빛네요. 어, 녹귀란도 있고요. 녹귀란이 굉장히 밥도 많고 물건이 좋습니다. 녹귀란이 육천 원이고요. 여기 원종 모건뷰티입니다.
이렇게. 어, 여기, 여기 확실히 분에 심으면 이렇게 물 반응이 빠르거든요. 이게 퍼플 라이트인데, 그리고 분이 꽉 차면은, 분이 작아도 뿌리가 꽉 차면은 어, 물마름이 풀분 같은 경우에 더디더라고요. 분도 뿌리랑 그 여유가 있어야 물마름이 빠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너진 아이들을 보면은 뿌리는 좋은데 뭐 목대에서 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지금 뭐 원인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네. 오늘도 다육맘들은 뭐 주말이 어, 또 일하시고 오셔서 주말에 또 분갈이 하고요. 어, 힐링이, <laughs> 힐링일 수도 있고. 그런데 정말 뭐 요즘 예뻐진 다육이 보면은, 네, 뭐 자꾸 심고도 싶고요. 화분도 자꾸 여기가 어울릴까 이렇게 옮겨도 주고 싶고, 뭐 다 같은 마음이죠. 네. 레드베리 이렇게 심으니까 예쁩니다. 또 알갱이한테 이렇게 빠져가지고 어, 자꾸 사람 마음이 변하는 것 같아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즐거운 주말 되세요. 옥연, 옥연 신데렐라 물건 너무 좋거든요. 다른 곳과 비교를 해도 가격도 그렇고요. 너무 좋습니다. 좀 농장에 가지고 와서 물건이 경쟁력이 좀 없는 아이는 제가 잘 안 보여드리는 편입니다. 조금 키우다가 보여드리는 편이고요. 네.